CCTV를 돌려봤습니다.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우리 집 반려견에게 이웃이 뭔가를 던지거나 발로 차는 장면이 담겨 있었던 거죠. 실제로 이런 일이 발생했을 경우 정말 법적으로 처벌할 수 있을까요? 이 사건은 2023년 실제로 접수된 사건 사례입니다. 아파트 복도에서 키우던 반려견이 갑자기 다리를 절뚝이기 시작했고, 이상하다고 느낀 보호자는 복도 CCTV를 확인했습니다. CCTV에는 이웃 주민이 지나가다 갑자기 반려견을 발로 차는 장면이 포착됐고, 보호자는 이 영상을 근거로 경찰에 고소를 했습니다. 이런 경우 동물보호법 제10조가 적용됩니다. 이 조항은 정당한 사유 없이 동물에게 상해를 입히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고, 이를 위반할 경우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건 정당한 사유 없이라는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 동물에게 공격당해 방어 차원에서 한 행동이라면 문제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CCTV 영상 속 상황에서 상해의 고의성이 명확하다면 법적으로 충분히 처벌 가능한 사안이 됩니다. 다만 모든 사건이 학대로만 판단되지는 않습니다. 가령 개가 사람에게 짖거나 달려든 경우엔 사람이 두려움에 반사적으로 반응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죠. 또는 해당 이웃이 알레르기 등 특별한 이유로 접근을 피하고자 했을 수도 있고, 또 기억과 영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실제 수사 과정에서는 양측의 진술과 증거가 종합적으로 판단됩니다. 만약 동물의 신체에 상해가 있었고 그 행위에 고의나 과실이 인정되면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도 따릅니다. 예를 들어 치료비, 위자료 등은 소송의 대상이 될 수 있고, 최근 법원에서는 동물은 단순 재산이 아닌 생명체라는 인식이 확대되면서 위자료 인정 범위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반려동물은 가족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법적으로는 여전히 재물로 분류되기 때문에 사건 발생 시 감정이 아닌 법적 기준에 따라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의로 다치게 한 행위인지 우발적인 상황인지 정확한 판단을 위해선 CCTV나 진술, 경과 보고서 등 명확한 증거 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을 겪으셨다면 지자체 동물보호 담당자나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접근해 보시길 권합니다.